안녕하세요, 코곰입니다. 이번에 골드애플 한번 까볼 건데요. 심심해서 다들 메이플스토리 하길래 한번 해봤는데 간만에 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골드애플 50개만 사가지고 한번 까보려고 하는데, 솔직히 시세를 잘 몰라서 뭐가 좋고 나쁘고를 잘 몰라서 한번 일단 까보고 시세를 알아볼게요. 50개인데 두 개는 제가 미리 까가지고 이걸 두 개를 먹어버려가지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게 뭐지? 좋은 게 몰라서. 타이니 레드 매지션 마이스터 심볼 한 번 더. 푸드트럭 2단 라이딩 91? 이거는 무제한이어야 되는 건가? 한 번 더. 주문서 이거는 잘 모르겠고, 해변의 바캉스 의자, 놀라운 무르무르수, 이런 거는 위대한이 좋지 않나? 노론, 현명한 피노키오 코, 그다음에 화려한 우르수스, 이것도 피노키오의 코, 놀라운 혼돈의 눈 40%, 미라클 방어구말, 이거는 비쌀 것 같은데? 콕스 퍼플 펜던트? 이거는 럭퍼텐이네. 팩장비 마력 50%. 이거 비싼 것 같은데? 잠깐만요. A급, 이런 거. 힘센 피노키오 코, 힘백 5%. 인벤토리 자리가 없네. 이런 거 끄고, 이런 거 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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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서 까볼게요. 피프 무조건이에요.
노론 70%, 행운의 익스트림 벨트, 이거, 오, 악세마력 50%, 노론 40%, 화려한 우르스도 이게 또 나오네. 빛나는 작품에서 3%, 벌써 레드파이어, 이거는 또 해적거네요. 310%, 오, 은빛 에디션은 기운찬, 이건 내가 쓰면 되겠네. 방어구 마력 70%, 이것도 바로 이렇게 버리고, 그다음에 다시, 방어구 공격력, 방망 50%, 날렵한 작품통 305%, 펫장비 마력 50%, 310%, 미락 펫장비 마력, 공격력이네. 그리고 이거는 일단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. 하나는. 그리고 오케이. 12개 남았네요. 12개, 노론 70%, 인불 상기온. 피노키오 콘 왜 자꾸 주는 거야? 해변의 바캉스 의자, 힘센 피노키오 코 305%, 악셀마력 50%, 인트 거네 이것도. 아, 진짜 너무하네. 노론 40%, 선명한 무릎무릎소. 와. 마지막 하나는 미라클 장갑 공격 주문서 50%. 생각보다 미라클이 이렇게 떴는데, 일단 한번 가격, 다 에픽으로 뜬, 오, 유니크인데 이거는 해적 거라 제가 못 쓰고, 다 에픽이니까 팔면은 그래도 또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요? 미라클 액세서리 마력 오, 싸네요. 이거는 싸네요. 190만. 190만에, 방어구 마력. 그리고 이것도 싸고, 펫장비. 펫장비. 참 싸버리네요, 이것도. 아, 참. 장갑, 방어구, 장갑, 장갑, 공격, 뭐, 다 싸네. 나중에 제가 다 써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. 그 방어구 공격력은 그나마 조금 비싸네요. 그나마 조금 비싸고, 펫장비. 펫장비도 조금 가격이 있네. 그 다음에 작품의 위대한 작품 또 싸네요, 역시. 그 다음에 무르무르, 총명한 무르무르, 300만씩, 3천만, 50% 200만, V급 additional, 이것도 얼마 안 하고, 화려한 무르무르, 화려한 무르스도, 대충 계산해 보니까 몇천만 원도 안 나오네요. 몇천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맞다. 순백을 먹었지. 순백 10%, 2개. 대충 이제 템 이런 것도 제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결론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차라리 로얄 해가지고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것 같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망했어, 이씨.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